자, 다음 판례입니다. 이 판례도 중요한 판례인데, 자, 의료인 밑줄 그시고, 의료인이 자격과 면허를 보유한 사람이죠. 자, 그 사람이 의료법에 따라 적법하게 의료기관을 개설했습니다. 그래서 어, 가입자 또는 피부양자에게 요양급여를 실시하고 이 공단으로부터 요양급여 비용을 지급받았다면 사기죄가 안 되는 건 아시죠? 그쵸? 자, 공단이기 때문에 안 되고요. 의료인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우리 앞에서 비의료인이었다면 공단으로부터 요양급여 비용을 받았다면 사기죄가 될 수 있다는 판례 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설령, 자, 설령 그 의료기관이 다른 의료인의 명의로 개설, 운영하여 의료법 조항을 위반하였다 할지라도, 자, 그 자체만 갖고서는 요양급여 비용을 청구할 수 있는 요양기관에서 제외되지 않습니다. 이거 무슨 뜻인지 아세요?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은 뭘 어겼습니까? 뭘 위반했습니까? 뭘 위반했느냐면 원래 아, 의료인 한 사람은 하나의 병원을 병원을 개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약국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한 사람이라면 하나의 병원이나 하나의 약국을 개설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한 사람이 두 개, 세 개 병원, 약국을 갖고 있으면 안 돼요. 물론 그 자기가 이제 그 운영자로 나서면 안 되는 거죠. 어, 이건 가능합니다. 뭐 이제 그 동업 관계는 아니고 내가 이제 파트타임제로 어느 병원이나 약국에 고용되었다면, 요일별로 고용되었다면, 뭐 화요일, 목요일로만 고용되었다면 화요일, 목요일은 그 병원이나 약국에서 근무를 하고 수요일이나 금요일 같은 경우는 다른 병원, 약국에 가서 근무할 수 있는 것은 파트타임제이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내가 직접 지분을 갖고 어, 지분을 갖고 병원이나 약국을 개설한다 할 때 그 사람은 운영자이기 때문에 예, 한 사람당 한 개의 병원밖에는 개설 운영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뭐 재력이 좀 많은지 능력이 좀 되는지 이 사람이 이제 병원을 개설을 했는데 다른 사람, 그 밑에 있는 자기가 고용하고 있는 뭐 의료인 있겠죠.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부터 명의를 빌리는 겁니다. 명의를 빌려서 다른 지역에다가 병원을 또 차리는 겁니다. 이것은 약 의료법에서 금지하는 의료법 조항 위반이긴 하지만, 즉 일 인 일 개소 병원 원칙을 위반했다는 거야. 위반. 이것을 위반했다는 거야. 그렇지만 그 조항 위반이라 할지라도 이 사람도 적법한 사람이고 이 사람도 적법한 의료인이잖아요. 그치? 의료인이기 때문에 적법한 의료인이라고 한다면 공단에, 공단으로부터 요양급여 비용을 지급을 청구할 수 있는 사람은 되기 때문에 따라서 그 요양기관에서 제외되지는 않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설령 다른 사람 명의를 빌려서, 빌려서 운영하여 공단으로부터 요양급여 비용을 청구받았다 할지라도 이는 사기죄가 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부 다 의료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한 사람이라도 비의료인이었다면 그때는 사기죄가 될 수 있겠지만 둘 다 다 의료인이기 때문에 일 인 일 개소 병원 원칙 위반이긴 하더라도 사기죄가 되지는 않는다는 그런 내용의 판결 꼭 좀 받으시고요. 출제가 무지 잘 되었던 판례입니다. 자, 그 다음 판례 봅니다. 자동차 매도인이 이미 제삼자와 자동차 매매계약 체결된 사실이 있는데 이를 고지하지 않은 채 매수인과 매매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체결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중매매 형태가 되는 건데요. 제삼자와의 사이에 위 매매계약이 그 제삼자에 대한 차용금 채무를 담보하기 위하여 대물변제 예약을 한 것이라고 한다면, 대물변제 예약을 하, 한 것이라고 한다면 이 매수인이 자동차를 취득함에 있어서 하등 장애가 되지 않아요. 이 매, 대물변제 예약 체결한 것이 내가 소유권 취득하는 데 있어서 하등 장애가 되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사기죄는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무슨 뜻이냐? 갑이라는 자동차 매도인이 있는데 A라는 사람에게 이, 이 사람이 이제 여기서 말하는 제삼자입니다. 제삼자에게 돈을 빌려요. 돈을 빌려. 자, 그래서 어, 뭐 예를 들면 천만 원 빌렸다. 천만 원을 빌려주었다 하는 소비대차 계약을 맺습니다. 맺으면서 담보를 잡히는데 자동차 한 대를 갖고 있는가 봐요. 자동차를 한 대 갖고 있는데 이 사람이 그래요. 내가 천만 원을 너에게 빌리는데 만약에 내가 천만 원을 갚지 못하면 이 자동차에 대하여 자동차에 대하여 자동차를 대신 넣어주겠다 하는 대물변제, 즉 물건으로 대신 변제하겠다는 거죠. 대물변제 예약을 걸어둡니다. 이게 무슨 뜻이라고요? 내가 천만 원을 너한테 빌리는데 천만 원 못 갚으면 내가 자동차를 대신 너한테 천만 원 빚으로 갚겠다는 거야. 대물변제 예약을 하면서 이 사람이 이 자동차를 B라는 이 매수인에게 매수인에게 차를 판다고요. 차를 파는데, 자, 돈을 받죠. 그러면 돈을 받고 파는데 일단 이 사건에서는 소유권을 넘겼단 말은 안 나와요. 매매 계약을 체결한답니다.
돈을 받고 매매 계약을, 매매입니다. 매매. 매매 계약을 체결했다 하여, 체결할 때에, 할 때에 이 갑이 B에게 이 사실을 얘기 안 해. 갑이 A와 차량에 대한 대물변제 예약을 했다는 것을 고지하지 않습니다. 고지하지 않은 게 이게 기망이 되냐고요. 이 B에 대한 기망이 안 된다는 거죠. 그쵸? 왜냐하면 너로부터 자동차 차값을 받아서 받아서 이 받은 돈을 이 사람에게 건네주면 되는 거잖아. 그치? 돈으로 돈 천만 원 빌렸기 때문에 천만 원 갚으면 되는 거예요. 갚으면 이것은 소멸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를 고지하지 않하였다 하여 B가 이 차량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 하등 장애가 되지를 않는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대물변제 예약을 했잖아요. 그러면 매도인이 제삼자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록이 되기 전까지는 언제든지 돈을 갚고 위 변제 예약을 해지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대물변제 예약으로 인하여 당신이 이 차량의 소유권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 이것이 하등 장애가 되지 않으므로 이를 고지하지 아니하였다 하여 이를 기망한 것으로 볼 수는 없다. 이런 내용의 판결입니다. 자, 그 다음 인터넷 사이트 초기 화면 성인 동영상물의 광고용 문구인데 요게 약간 차이가 있어요. 이걸 뭐라 하지? 요거 낚시성 광고지. 낚시성. 아, 낚였다 이거죠. 약간 낚시성 광고입니다. 약간 차이가 나는 거야. 즉 우리가 어떤 상품을 홍보를 할 때 어느 정도 실물보다 약간 조금 과포장하는 게 있잖아요. 그치? 너무나 큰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약간은 실물보다 조금 광고를 한다니까? 그게 상거래에서는 일정한 부분 약간 관행 아닙니까? 그치? 그러니까 신의 측에 비춰봤을 때 약간 차이가 난다고 하면 그것은 어, 시인될 수, 누구나 다 시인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는 거죠. 물론 이제 성인 동영상물이다 보니까 광고하고 내가 실질적으로 유료 회원으로 가입해서 돈을 내고 뭐 일만 원, 이만 원 돈을 내고 성인 동영상물을 보았는데 광고한 것과는 다르게 난 좀 자극적이고 아주 디테일한 차이가 있는 그런 성인 동영상물인지를 알았는데 속은 거야. 이게 속은 거야. 뭐 야한 거 자극적인 것도 하나도 안 나오고 디테일한 것도 뭐 엉성하고 이거 속았구나 라고 해서 이게 사기죄가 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이제 그 무슨 판례지? 뒤에 소송사기 관련된 판례인데 여기까지는 쭉 읽어보시고요. 어, 쭉 읽어보시고 여기 이 부분만 시험에 나오니까요. 이 부분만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소명자료 등을 조작하거나 또는 허위의 소명자료를 제출하지 않고 단지, 단지 실제 사실과 다른 비용액에 관련된 주장만 하는 경우, 그치? 실제 사실과는 다른 주장만 한다고 할 때는 이것만 갖고서는 사기라고 볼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요 밑에 나와 있는 요 부분입니다. 자, 보시면 변호사를 선임한 적이 없어요. 그러면서 소송비용액 계산서의 비용 항목에 실제 지출하지 않은 변호사 비용 오백만 원을 기재를 했다는 거야. 변호사를 선임했으면 당연히 뭐 변호사 선임비가 들어가서 그 선임비를 기재하면 되지만 선임한 적도 없는데 오백을 떡 써놓은 거야. 그치? 예, 라고 하면 법, 라고 기재하며 법원에 가처분 사건에 소송비용액 확정 결정 신청을 했다 할 때, 자, 이 사람은 항목이 없는데 항목이 있다고 기재만 했을 뿐이지, 즉 실제 사실과 다른 비용을 적은 것 뿐이지, 이 사람이 그 문서의 비용 항목에 관하여 어떤 서류를 조작한 적이 없죠. 또 허위 소명 자료를 제출한 적도 없습니다. 그냥 사실과 다르게 적었을 뿐이야. 이것은 사기죄 기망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비용 청구서를 제출할 때 나는 돈을 오백만 원 썼습니다 라고만 얘기했지, 썼다라고만 얘기한 부분에 대하여는 나중에 상대방이 충분히 이 부분을 다툴 수가 있기 때문에 나는 오백억을 썼습니다 라고 하는 것만으로는 사기죄 기망이 되지 않고, 단지 이거와 관련해서 자료를 조작했다든지 허위 자료를 제출했다든지 하면 모를까, 단지 쓰지 않은 항목에 썼다 썼다 기재했다 요것만 갖고서는 다른 비용에만 썼다라고 하는 갖고서는 사기죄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내용의 판결인데, 요 마지막에 출제가 달, 많이 됐어요. 같이 받으, 요 같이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판례 봅니다. 자, 이 판례는 아홉 시 뉴스에도 나온 어, 판례인데, 요 피고인이 누구냐면 다 아실 거예요. 가수 조영남입니다. 조영남 사건이죠. 이 조영남 씨가 재주도 많아요. 노래도 잘하지만 뭐 화가, 그림에도 소질이 있는가 봐요.
가수 김범용 씨 있지? 김범용 씨라고 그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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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렀던 유명한 팔십 년대 가수가 있는데 그 사람도 그대요. 그 사람도 어 원래 자신은 화가로 나가려고 했대요. 화가로 나가려고 했었고 간간히 취미로 노래를 불렀었는데 당장 배가 고프니 이렇게 가수로 어떻게 등단이 좀 더 빨리 된 것 같아서 일단 그쪽에서 떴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예인들 중에서는 재주가 좋은 사람들이 좀 많이 있어요. 자, 어떤 사건인지는 쭉 읽어보시고 여기 보시면 자신이 추상적인 아이디어만 제공을 했다. 그리고 자신이 그림을 그려대로 그려달라고 하면 이렇게 작업 지시를 하면 실질적으로 그 부탁받은 사람이 실질적으로 그림을 거의 대부분 다 그렸는가 봐요. 그리고 자기는 마지막에 약간 경미한 부분만 추가 작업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화가는, 진짜 화가는 거의 한 뭐 팔, 구십 퍼센트는 이 사람이 다 작업을 하고, 어, 요 피-, 조영남 씨는 기껏해야 뭐 경미한 작업만 추가했을 뿐이다. 근데 아이디어는 제공했다는 겁니다. 근데 마지막 이제 그림이니까요. 마지막에 이제 자신의 서명을 하고 낙관을 찍잖아요. 그리면서 이제 손님들에게 이 작품을 팔 때에 마치 그 그림을 완성한다는 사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즉, 어, 화-, 진짜 화가에게 물, 제품을 맡기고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작업 공정을 마치고 하는 방법을 고지하지 않아. 내가 이런 식으로 작, 작품을 만든다는 것을 고지하지 않아. 그러면서 마치, 마치 자신이 그림을 직접 친작인 것처럼 하여, 어, 전시를 하였고, 손님들은 마치 조영남이가 진짜 이 작품 대부분을 그린 것이라고 착각하고, 어, 그러면 이 사람이 이, 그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뭐 십만 원짜리, 실질적으로는 십만 원짜리 그림이라 할지라도 조영남이라는 낙관이 들어가 있는 것이라면 몇십 배 더 비싸게 받을 거예요. 만약 진짜 화가 갑이라는 사람이 이 자기 이름을 걸고 그림을 팔았다면 십만 원도 채 못 받아요. 그렇지만 조영남 씨 이 낙관을 찍힌 그림을 팔 때는 작게는 수백만 원, 적게는 수천만 원, 크게는 수천만 원까지 가는 그렇게 이제 제품, 작품으로 바뀌는 거죠. 근데 알고 보니 이게 다 뻥카였다는 거지. 알고 보니 다 조영남 씨가 그린 것이 아니고 진짜 화가인 갑이 그렸다는 거죠. 이걸 나중에 이 작가, 화가 갑이 나중에 이제 누설, 발설하게 되는 거죠. 이거 진짜 내가 다 그린 그림이다 라고 하는 것처럼 그림은 그림이다 라고 이제 발설을 하게 되는 것인데 이게 사기냐라는 거, 것입니다. 그래서 아홉 시 뉴스에 몇 번이고 당시에 이제 방송되었던 그런 사건인데 사기 될 것 같습니까? 안 될 것 같습니까?
사기가 될 것 같은데 검사가 제출한 증거만 갖고서는 부족하다라고 본 거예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보시면 이게 관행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화가들이 제품을 팔 때에 이런 창작 과정을 알려주는 것, 그리고 진짜 작가가 조수의 도움을 받았는지를 알려주는 것이 관행이라, 관행이 아니라는 거야. 그쵸? 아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학원 강사가 자기 수험서를 파는데, 예? 수험서를 파는데 이름만 홍길동이라는 아주 유명한 일타 강사가 있다 칠게요. 일타 강사가 있다고 치면 여러분들은 그 표지에 적혀있는 그 사람이 책을 다 쓴 줄 알지. 어? 그렇게 해서 사는 거지. 근데 실제로는 그 사람이 쓴 게 아니거든. 그 밑에 조교들이나 알바생들이 썼거든. 근데 그 표지에 있는 사람이 책을 팔 때에 이거 실제로는요, 내가 안 썼고요, 내가 조교를 두고요, 알바생을 두고요, 걔들이 밤낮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쓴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팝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물건을 팔 때, 삼성전자에서 핸드폰을 팔 때에도 어떻게 어떻게 팔, 어떻게 팔았고, 밑에 외주 하청업체 누구누구를 두고 어떻게 어떻게 누구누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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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재료는 누구한테 맡기고 저 재료는 누구한테 맡기고 이렇게 해서 설명하면서 어, 그 핸드폰 가게에서 물건을 팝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 이 미술품도 어, 이 누구 작가의 도움을 받았는지를 일일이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야. 그게 이 미술계의 관행이라는 거야. 그쵸? 그래서 그래서 이것은 사기죄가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보았던 것이고, 좀 더 검사가 좀 분발했었더라면 좀 더 어, 이거 외에도 다른 것을 밝혀내어서 사기라고 갈 수도 있는 것인데, 검사가 자질이 부족해서 검사의 공소장으로는 이런 내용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요것만 갖고서는 사기죄라고 보기에는 어렵다. 이렇게 보아서 무죄를 선고한다는 그런 내용의 판결인데 시험에는 한번 나왔습니다.